안녕하세요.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희망의 날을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속에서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거룩한 믿음의 길 아름답게 걸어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저희들의 심령에 거룩한 말씀으로 들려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채워주셔서 코로나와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저희들이 넉넉히 믿음의 길 승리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빌레몬서입니다. 이제 오늘 새롭게 시작이 되는데요. 빌레몬서 1장 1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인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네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clears throat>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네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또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네게리야. 아멘.
자, 오늘 말씀이 이제 빌레몬서입니다. 이 신약에 나오는 빌레몬서는 아주 짧은 장이에요. 사실 한 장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빌레몬서 아주 짧은 장 찾기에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신약성경 쭉 볼 때 히브리서 바로 앞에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서 이렇게 쭉 나가는데 바로 히브리서 바로 <laughs> 앞에 있다 생각하시면 히브리서는 좀 찾기 쉬우니까 아마 쉽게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빌레몬 좀 들어본 적 있나요? 네. 오늘 그리고 내일 우리는 이틀 동안에 이 빌레몬서를 보게 되는데요. 바로 이 빌레몬서는 사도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1절 보겠어요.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 지금 이 편지를 쓰는 사람은 바울과 디모데로 되어 있어요. 근데 바울은 어떤 상황입니까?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바로 감옥에 갇힌 상태죠. 그렇습니다. 이 빌레몬서는 감옥에 갇힌 바울이 빌레몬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아마도 바울은 1차 로마의 1차 감옥에 들어갔을 때가 바로 이 빌레몬서를 썼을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때 바울은 감옥이지만 완전히 우리가 철창 같은 곳에 지하 감옥에 던져진 것이라기보다는 가택연금과 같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찾아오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또 사람들을 만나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죠. 자, 이런 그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내죠. 자, 감옥에서 썼기 때문에 빌레몬서는 골로새서나 다른 서신처럼 옥중서신, 감옥에 있으면서 쓴 그러한 편지다 해서 옥중서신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자, 누구에게 썼습니까? 우리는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 이 편지의 주수신자는 빌레몬입니다. 근데 빌레몬을 그냥 부르지 않고 우리의 사랑받는 자 동역자라고 부르고 있어요. 우리의 사랑받는 자 동역자. 그러니까 바울이 빌레몬에 대해 가지고 있는 그의 마음이 어떠한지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은 빌레몬을 직접 만나본 적도 없어요. 그런데 이 빌레몬에 관한 소식을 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 빌레몬을 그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빌레몬은 똑같이 복음을 위한 그러한 동역자다라는 그러한 의식을 가지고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지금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2절 자매 압비아, 아마도 압비아는 빌레몬의 아내였을 거라고 추측합니다. 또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 아킵보는 어쩌면 빌레몬의 아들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함께 병사되었다. 이 병사되었다. 이것은 바울이 표현하는 아주 굉장히 좋은 표현이에요. 그래서 자기와 동고동락을 같이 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는데 사명을 다하고 목숨을 바칠 수 있는 그런 헌신된 사람을 바울은 병사로 이렇게 불렀는데 바로 자기와 같은 그러한 함께하는 병사다. 아킵보가 바로 그러한 자라라고 말하죠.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내 집에 있는 교회, 이것을 보면 지금 빌레몬의 집이 교회로 개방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초대 교회는 건물이 없는 교회였습니다. 모두 가정집에서 모였습니다. 물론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회당을 이용하기도 하였지만 그리스도인들의 처음 모인 예배 장소, 믿음의 교제는 바로 가정집이었죠. 빌레몬은 그렇게 자기 집을 내어 놓았던 것이죠. 실제로 빌레몬은 로마 시민권자이면서 여러 종을 둘 그러한 어느 정도 재력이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빌레몬과 그의 가족에게 또 빌레몬의 가정교회에 문안을 하면서 3절 이렇게 인사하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자, 은혜와 평강을 축복하며 편지 인사글을 보냅니다. 정말 우리가 서로를 이렇게 축복하고 서로를 만날 때 인사할 때 이렇게 서로에게 은혜와 평강을 축복한다. 이것은 정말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금씩 사도 바울은 왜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냈는지 이제 조금씩 쓰기 시작하는데, 이제 먼저는 빌레몬에 대한 자신의 아주 뭐라고 할까요? 긍정적이고 소중하게 여기는 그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4절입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당신을 말하면, 그래서 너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우리말로 할 때는 그대 아니면 당신으로 번역하는 게 더 좋겠죠. 영어에서도 존칭에서 상대방을 높여서 부르는 단어가 없어요. 똑같이 you, 너라는 것처럼, 그래서 너로 번역이 돼 있지만 높여주고 존중해주는 그러한 마음이 담겨 있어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께 빌레몬으로 인해서 빌레몬에 대해 감사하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5절 주 예수 아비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는가 하면 바울이 많이 들었던 겁니다. 바로 빌레몬에 관해 들었어요. 어떤 빌레몬의 모습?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
빌레몬의 사랑과 믿음이 아주 특별했음을 알 수 있어요. 빌레몬은 성도들을 사랑으로 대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믿음의 거룩한 본을 보였죠. 그래서 그 모습이, 그의 이러한 모습이 바울의 귀에까지 들린 겁니다. 그렇게 그렇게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있다고 바울이 깜짝 놀랄 정도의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6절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그리함으로 비록 직접 얼굴을 맞대보지 못했지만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하며 빌레몬의 선하고 아름다운 믿음에 관한 소식을 들으면서 그들은 보이지 않지만 기도 가운데 영적으로 교제하는 믿음의 교제가 이루어졌던 것을 말합니다. 7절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도다. 이제는 빌레몬을 형제라고 부릅니다. 바울이 형제라고 부를 때 이것은 사실 친형제간보다 더 가까운 의미가 있어요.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함께 나누고 십자가의 고난을 함께 지고 갈 그러한 형제인 거죠. 그러면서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다. 자, 앞에서 빌레몬은 그 사랑과 믿음이 탁월하여 바울의 귀에까지 들렸고 이제는 빌레몬으로 인해서 많은 성도들이 평안함을 얻게 됐어요. 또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다. 더 나아가 바울까지도 빌레몬으로 인해서 기쁨과 위로를 받았어요. 자, 그러니 빌레몬이 얼마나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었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처럼 바울은 자기가 빌레몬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빌레몬에게 고마운 마음도 표현하고 빌레몬을 존경하는 마음도 표현하고 또 빌레몬을 형제와 같이 가까이 느끼는 그러한 그의 마음도 표현합니다. 자, 8절입니다. 이제부터 이 빌레몬에게 바울이 원하는 것을 조금씩 말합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 간구하노라. 자, 바울이 빌레몬에게 명령할 수도 있겠지만, 왜냐하면 사도적 권위를 가지고 내가 당신에게 명령합니다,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바울은 빌레몬을 존중합니다. 정중하게 명령할 것을 명령하지 않고 부탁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리어 사랑으로 간구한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 안에서 그 사랑을 신뢰함으로 간구한다. 정중하게 빌레몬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서 말하죠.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자, 이렇게 말하는 바울의 마음이 뭘까요? 내가 나이가 많다. 그것은 빌레몬이 바울보다 나이가 훨씬 어리다는 걸 알 수 있죠. 빌레몬으로 하여금 아, 나이가 많은 바울이 나에게 이렇게까지 부탁하는구나.
빌레몬을 감동시키고자 하는 마음이 담겨 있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중요한 것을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것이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었다. 내가 지금 갇힌 상황에 있다는 사실까지도 말하면서 바울의 처지를 이 빌레몬에게 표현합니다. 10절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자, 드디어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본론에 들어갑니다. 그것은 바로 오네시모라는 사람입니다. 이 오네시모는 어떤 사람인가? 바울이 갇힌 자 중에 낳은 아들이에요. 다시 말하면 옥에 갇혀 있을 때 만나게 되었고 그 만남을 통해 복음을 전했고 그 복음을 오네시모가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바울의 영적인 아들과 같은 존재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오네시모. 빌레몬은 이 편지를 읽는 순간 오네시모, 아, 그 사람 금방 알았겠죠. 아마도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이 편지와 함께 보냈다고 하면 오네시모를 빌레몬은 누군지 당연히 알았을 겁니다. 11절 그가 전에는 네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자, 전에는 너에게 무익하였다. 전에는 너에게 손해를 끼치고 너를 힘들게 하고 네게 무익한 자였어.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빌레몬에게 과거의 오네시모가 아닙니다. 오네시모가 달라졌어요. 오네시모가 이제는 나에게 또 그대에게도 유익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표현합니다. 12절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이제 이 오네시모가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와서 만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바울의 아주 소중한 동역자가 되었어요. 그런데 그를 지금 빌레몬에게 보낸다는 겁니다. 너에게 돌려보낸다. 그는 내 심복이라. 하지만 실제로 그는 내 심복. 그래서 심복은 심장이란 뜻입니다. 바울의 심장과 같은 존재가 되었어요. 오네시모가 말이죠. 바울은 그를 오네시모를 자기와 계속 머물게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끝까지 자기를 돕는 그런 동역자로 세우기를 원했어요. 13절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너 대신에, 당신 빌레몬 대신에 오네시모가 나와 함께 계속 있으면서 나를 도와주고 그렇게 복음을 위하여 함께 일하기를 내가 정말로 원하고 있지만, 14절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않으니. 하지만 오네시모에 대해서 당신의 승낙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짐작할 수 있어요? 아, 오네시모는 지금 빌레몬의 승낙이 없이는 바울과 함께 있을 수 없는 존재다.
어떤 관계일까요? 그렇습니다. 빌레몬은 오네시모의 주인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입니다. 좀 더 강하게 표현하면 노예입니다. 빌레몬의 종이었던 오네시모, 그가 빌레몬에게는 무익한 존재가 되어서 빌레몬에게 손해를 끼치고 그를 떠나서 도망 나온 것 같아요. 그런데 바울을 만난 거죠. 바울을 만나서 예수님을 믿고 신실한 바울의 심장과 같은 존재가 됐던 거예요. 하지만 바울은 이 오네시모를 계속 곁에 두려고 두고 싶었음에도 불구하고 주인인 빌레몬의 승낙이 필요하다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그가 너로부터 도망 나와서 이렇게 나에게까지 왔던 이거, 그가 떠나온 것은 아마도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 오히려 그를 내 곁에 영원히 머무는 그러한 충실한 사람이 되도록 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을까 생각한다는 거죠. 하지만 이후로는 마지막 16절입니다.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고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자, 이제 그는 노예가 더 이상 아니고 내게 형제와 같은 자, 사랑받는 형제와 같은 자로 내 곁에 두고 싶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바로 빌레몬 당신에게도 그와 같이 육신과 주 안에서 당신에게도 그처럼 유익한 사랑받는 그러한 형제가 될 것이라고 믿는다라고 말해줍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곳까지입니다. 자, 바울의 이 편지 속에는 빌레몬에게 보내는 바울의 간절함이 있어요. 바로 오네시모에 관한 것이고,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노예였지만 뛰쳐나와서 도망 나왔다가 바울을 만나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바울은 오네시모를 계속 곁에 두고 복음의 사역을 하고 싶었는데, 그러기 위해 빌레몬에게 그를 보내며 승낙을 요청하는 겁니다. 주인의 승낙이죠. 바울은 이 당시에 노예 제도가 있는 그 법 테두리 안에서, 그 당시 사회적인 제도 안에서 합법적으로 행동하려고 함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상식과 바른 관습과 법을 초월하는 것이었어요. 그것을 뛰어넘어서 지금 빌레몬에게 이 오네시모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도망한 노예에 대해서는 그 당시 주인이 그냥 사형에 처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바울은 빌레몬에게 이 오네시모를 특별히 부탁하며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등장한 인물들을 볼 수 있죠. 바울도 있고 오네시모, 빌레몬, 빌레몬의 아내로 추정되는 압비아, 또 아킵보, 디모데도 물론 나왔고요. 자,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특별히 우리는 빌레몬에 대한 바울의 묘사를 통해서 빌레몬의 인물됨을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또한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을 보면서 그 역시 그의 사람됨에 대해 우리가 생각하게 돼요. 결국 빌레몬과 오네시모, 바울이라고 하는 이 세 사람을 보면서 그들이 지금 어떠한 존재인가라고 하는 눈으로 본다고 하면 바로 오늘의 이 본문은 우리의 정체성에 관해 아주 크게 도전하는 본문이 됩니다. 우리의 정체성, 내가 누구인가입니다. 내가 누구인가? 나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인가? 나는 정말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가? 나는 정말 그리스도의 제자인가를 묻는 거죠. 나의 정체성입니다. 근데 특별히 오네시모 그리고 빌레몬, 바울을 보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모습들을 봅니다. 자, 빌레몬은 어떤 사람이에요? 사랑과 믿음의 사람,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평안을 주는 사람 뿐만 아니라 기쁨과 위로를 주는 사람이었어요. 이것이 바로 빌레몬의 정체성입니다. 빌레몬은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다른 사람에게 위로를 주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자기의 집까지 믿음의 공동체의 예배 장소로 교회 모임 중심으로 자기 집까지 내놓은 사람. 실제로 빌레몬은 골로새 교회에 아주 기둥같이 쓰임받던 그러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의 중요한 인물이었어요. 근데 그는 믿음이 훌륭했어요. 사랑의 사람이었어요. 격려하고 세워주는 그러한 사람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네시모는 어떻습니까? 오네시모는 종에서 이제는 형제가 되었어요. 도망자에서 동역자가 되었어요. 오네시모의 정체성이 이렇게 바뀐 겁니다. 노예가 주인과 버금갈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형제로 변화된 그의 회심과 변화된 모습을 우리는 아주 선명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어떤 존재인가? 오네시모처럼 변화된, 그래서 누군가에게 유익한 존재인가? 과거에는 내가 무익했지만 유익한 사람으로 변화되고 있는가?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주고 위로를 주는가? 우리는 우리의 삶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 빌레몬, 오네시모 이 세 사람의 관계를 보면서 이 세 사람을 통해 드러난 그들의 아름답고 거룩한 모습, 변화된 모습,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 사는 동안 나는 사람들에게 어떠한 존재로 보여질까요? 또한 다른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부를까요? 형제라고 부를까요? 자매라고 부를까요? 기쁨을 주는 자라고 부를까요? 위로를 주는 자라고 부를까요? 당신은 정말 유익한 분입니다 라는 말을 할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우리의 진짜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 살면서 누군가에게 유익하고 복된 존재로 아름다운 삶을 거룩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제자, 성도, 그리스도인, 너무도 아름답고 거룩한 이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정말 그 이름답게 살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저희의 부끄럽고 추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희도 빌레몬처럼 그렇게 사랑과 믿음의 사람, 많은 기쁨과 위로를 주는 사람, 평화를 만드는 사람, 오네시모처럼 무익한 인생에서 유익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 도망자에서 이제는 온전한 주님의 동역자로 살아가는 사람, 저희가 이렇게 되기 원합니다. 성령님, 오늘도 저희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거룩한 정체성을 회복하며 아름답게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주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거룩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